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구로한솔리더스학원 중학교 일 학년 사회 체크체크 숙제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마지막 우리 내용 이제 문제가 되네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문제집에 백사십팔 쪽입니다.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우리 일 다시 일 번의 정답입니다. 뭐라 부르죠?
대중,
대중. 잘했어요. 얘들이 만드는 문화.
대중,
뭐라 부르죠? 대중문화. 다 맞췄나요? 원호야?
네,
너 맞았어? 둘 다?
중,
고치세요. 저 이 번입니다. 자, 문화의 특성입니다. 다 똑같다고 합니다. 일 번의 정답은 뭐죠?
니은,
니은. 자, 이 번의 정답은 다 똑, 다 똑같다고, 아, 이렇게 그러네요. 다 판다는 거네요. 기억이네요. 상업성입니다. 자, 삼 번. 자, 신문, 텔레비전 같은 여러분들 대중 뭐라고 부르죠? 대중매체라 부르고요. 자, 이렇게 이제는 이런, 이런 대중매체 요즘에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서로 서로 글쓰기를 하면서 정보를 바꿀 수가 있는 거. 무슨 미디어? 뉴 미디어.
뉴, 미디어,
자, 우리말에는 뉴 미디어라 부르기도 하죠. 우리말로 쓰면은. 자, 사 번. 자, 뉴 미디어 이러면 해당하는 거 다 여러분들 모두 고르는 거죠? 정답 몇 번, 몇 번?
리을, 리을, 리을,
리을, 미음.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오 번 문제입니다. 자, 문화의 미디어 관련 깊은 여러분 설명을 다 고르는 거네요.
니은,
자, 그럼 몇, 전 몇 번이죠?
예.
니은 디귿이죠. 틀린 사람 없죠? 자, 육 번입니다. 자, 일 번. 대중매체가 제공하는 내용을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 비판적으로 틀릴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고칠 수 있는 겁니다. 알았죠? 이 번 너무 쉬웠죠? 대중, 여러분들 앞에 대중 여러분들 그냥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스스로 걸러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능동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알겠죠? 자, 네. 지금 쌤한테 질문할 거 있나요? 자, 우리, 자, 공유제입니다. 자, 일 번. 자, 대중문화는 여러분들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일 번 정답 몇 번? 오 번. 틀린 사람 있나요? 아무도 없죠. 쌤, 쌤 하고 싶은 말 있나요?
하고 싶어요. 무슨 놈들.
저기
아, 트롤입니까?
네, 완전 해요.
게임 운동 오세요. 게임 운동 오세요.
네, 그냥 한번 저랑 게임 뜨세요.
저희 게임 운동. 갑자기 그 말이 왜 나왔을까, 지금, 여러분? 그래서 정답, 우리, 우리 공유만 같이 합시다.
네.
대중문화 배경이 아니면, 여러분 딱 별표 화면을 치세요. 자녀 문제 나온 적 있까 없습니까?
있어요.
있지요. 문제 십 번 문제 이, 사실 이거 똑같은 문제 나왔었어요, 여러분들.
기본이
어,
이거 작년 문제. 작년 문제.
뭐, 그거,
중요합니다. 이거 채운 게 알았죠? 정답 몇 번이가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죠.
사 번,
자, 왜 틀렸을까요? 속 아니라?
그,
아니, 맞거든요. 소품종 무수량 생산?
그,
아, 이거 말, 말 틀렸다. 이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어, 말 나왔을 텐데.
완전히
이거 바꿔주세요. 다품종 소량.
당구?
근데 사실은 말이 좀 애매하긴 네. 요즘에 사실 이런 모습이긴 한데, 이 원래 원리는 대략 생산이라는 말이 원래 나오거든? 하여튼 답은 완전 틀렸죠, 여러분들. 알죠? 둘 다 말이 안 됩니다. 참, 답을 바꾸려니까 문제가 참 애매하긴 하네요. 한 번 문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데이 마케팅이란, 데이 마케팅. 영어로 잠깐 적을까요? 데이 마케팅. 이거 여러분 잘 모르죠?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는 거예요.
그거 알아요.
자, 삼월 삼일 뭘 먹어야 되죠?
뭐, 삼계탕.
삼월 삼일 삼겹살. 자, 십일월 십일일 뭘 먹어야 되죠? 이월 십사일 뭘 먹어야 되죠? 뭐 발렌타인 뭐 와인을 마시고?
화이트데이요?
응?
아닌데. 이월 십사 일이요.
초콜릿 초콜릿. 사월 십사일 뭘 먹죠?
밥.
짜장면을 먹지요. 왜 만들었습니까?
사월 십사 일이 왜 빨리 짜장면?
왜 만들었어요?
사월 십사 일.
얘들아, 오월 오일 뭘 먹죠? 아이, 오월, 아, 이일.
어린이날.
오리. 고기 먹는 날이거든? 어. 왜 이렇게 했을까요? 고기 사 먹어라. 짜장면 사 먹어라. 사 먹어라. 뭐 하라고 공통점은? 무엇?
짜장면.
짜장면 사, 삼겹살 사드세요. 저, 저, 택배로 사세요. 공통점 뭐자, 뭐라고 공통점은?
십사 일이
다 사먹으라 하는 거 아니야. 사먹으라고. 돈 주고 사먹으라고. 문화의 무슨 특성? 사먹.
밥.
상업성이죠. 정답?
왜 사월 십사 일이 짜장면?
네. 자, 사월 십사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그래서 잠깐 재밌는 거. 유월 십사일은 남, 여자, 남자한테 초죠. 사월 십사일은 반대 남자, 여자한테 사지. 둘 다 같이 못하는 관계 솔로들이 모여가지고 짜장면 같이 먹어서 공유하자. 이게 바로 서입니다. 블랙데이라 불러요.
블랙데이가 그거예요?
한번 들어봤어요.
음.
그래서
자, 이거는 짜장집만의 데이 마케팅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공삼 번 문제입니다. 자, 대중의 종이는 여러분 고르는 거죠? 정답 몇 번이죠?
뭘
이 번. 틀린 사람 있나요, 없나요? 아무도 없죠? 잘했습니다. 너무너무 문제 쉬웠죠? 공오 문제입니다. 자, 미음이 고르는 거죠? 정답 몇 번과 몇 번?
정답 이 번.
그러니까, 응? 이 번?
오 번,
라디오가 뉴미디어라고요? 오 번이죠, 여러분들?
오 번. 아니에요?
아닙니다. 틀린 사람 여러분도 없죠? 자, 문제입니다. 뉴미디어 설명 여러분들 옳지 않은 말 고르는 거지요? 정답 몇 번이죠?
삼 번,
삼 번이지요. 저 준민아 무슨 말 틀렸습니까? 뉴미디어는 정보를 한, 한쪽으로만 전달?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일방적이란 틀렸죠? 뭐라고 쳐줘야 될까, 준민아? 일방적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오고 가고 오고 가고 하는 거. 카카오 스토리에 여러분들이 글을 올리면 그런 사람이 또 다른 댓글을 올리고 서로 정보를 공유하잖아. 쌍방향. 말을 바꿔줍니다. 알았죠? 자, 칠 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다음 가면을 설명으로 옳은 말을 고르는 겁니다. 자, 라디오, 텔레비전. 지금이 옛날 미디어.
음.
옛날 미디어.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쓰세요. 가는요, 그냥, 어, 구미디어. 옛날 상관없고요. 자, 이제는 최근에 만들어진 거죠? 무슨 미디어? 뉴미디어. 정답은 몇 번입니까? 옳은 말 고르는 거죠? 여러분 몇 번? 사 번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뉴미디어를 요즘 생산함으로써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귀찮아요. 우리, 어, 칠 번에 있는 우리 사 번의 말 있죠? 정확히 기억해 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문화를 직접 들을 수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기억납니까? 네이버 블로그. 무슨 이스부? 페이스북. 싸이월드의 미니홈피. 여러분 여러분 글을 쓰면서 많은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문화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아시겠죠? 자, 팔 번 문제. 정답 몇 번? 삼 번입니다.
삼 번.
일방적이라고요? 절대 아니라고요.
사,
네, 조심하세요. 자, 정답 몇 번입니까? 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일 번이지요.
번.
틀린 사람 있나요? 없나요? 왜 틀리면 안 된다고요, 언어야.
쌤 몇 번이에요?
알겠지만.
일 번.
자, 우리,
삼 번에 번.
어? 사 번.
자, 우리 마지막 문제, 자, 십 번 문제, 십일 번 문제, 서술형 문제, 문제 풀고 우리 수업 마치도록 합니다. 우리 십 분 안에 끝나네요. 아이고, 좋다. 자, 시제입니다. 자, 뭐라고 그러죠? 문화가 모두 똑같대요. 문화의 무슨 특성? 획일성. 자, 무엇이 문제인가요, 여러분들? 대중문화의 역. 자, 문화가 어떻게 전달되는 거야? 한쪽 방향으로 전달되는 거지, 일방적으로 전달돼요. 개선이 생기나요? 개선 없어진다, 상실된다. 여러분들이 이 말도 약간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뉴미디어에 인해 대중들의 영향이 미친 변화를 사실해 볼 수 있겠네요. 우리가 이런 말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칠 번에 있는 우리 오 번에, 사 번에 있는 말 다시 한번 골라볼까요? 자, 뉴미디어의 등장으로 많은 대중들이 문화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는 거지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적어주세요. 우리 칠 번의 문제에 있는 사 번을 다시 활용해 볼까요? 자, 한번 해보자. 뉴미디어로 인해 하면 될까요?
너 맞으면 똑같이.
자, 써보세요. 뭐라고 쓰면 될까? 뉴미디어로
써요? 지금
네, 대중이
뭐,
대중이 문화를 생산하는 어, 주체가 되고 있다. 같은 말이죠, 여러분들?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수고하시도록 하겠습니다.